아이오니아 코이엔 사원의 계승자였던 흐웨이는 사원의 달인들과 함께 그림 마법 수련에 매진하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겉모습은 음울해 보이지만 형형색색의 환상적인 상상력을 가진 흐웨이는 매번 붓질로 상상력에 생명을 불어넣죠. 매혹적이었던 사원이 끔찍하게 파괴된 후 흐웨이 예술은 이제 내면의 아름다움과 절망 사이의 갈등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예술의 힘은 사람들을 모을 수도 갈라놓을 수도 있죠. 어느 쪽을 택하실 건가요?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집중탐구 몽상가 흐웨이 편입니다.
예술의 비결이란 없어. 그저 시작하고 이어가는 거지. 그게 할 수 있는 전부니까.
흐웨이의 큐더블유이 주문서 세 개는 각각 세 개의 스킬을 지니고 있고 큐큐, 큐더블유, 큐이처럼 두 개의 키를 눌러 사용합니다. 주문서 내의 스킬을 쓰면 해당 주문서의 다른 스킬도 재사용 대기 상태가 되죠. Q 주문서인 참사에는 화려하면서도 피해를 주는 데 특화된 광역 스킬이 많습니다. 큐큐를 누르면 파멸의 화염을 시전하는데요. 직선으로 불꽃을 발사해 적에게 적중하거나 경로 끝에 도달하면 폭발해 범위 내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큐더블유 스킬인 절단의 번개는 시전 시간이 있지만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고 이동 불가 혹은 고립 상태인 적에게 잃은 체력 비례 추가 피해를 주죠. 큐이 스킬 녹아내린 균열을 쓰면 폭발하는 용암을 생성해 경로상의 적에게 피해를 주고 둔화시킵니다. W 주문서 평온은 팀에게 유용한 보조 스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더블유큐 스킬인 쏜살 같은 물살을 쓰면 직선구역에서 아군 모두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더블유더블유 스킬인 반사의 웅덩이는 광역으로 보호막을 주죠. 더블유이 스킬인 요동치는 빛을 쓰면 주변의 불빛 세 개가 소환되어 세 번의 기본 공격이나 스킬이 추가 피해를 주고 적중 시 마나가 회복됩니다. 이 주문서 고통은 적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군중 제어기 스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큐 스킬인 암울한 형상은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공포에 걸리게 하죠. 이더블유 스킬인 심연의 응시를 쓰면 지정 위치에 눈을 그려 시야를 확보하고 처음 들어오는 적 챔피언을 응시하며 대상에게 날아가 처음 적중한 적을 속박합니다. 이이 스킬인 파괴의 아기는 적에게 피해를 주고 중심으로 끌어당깁니다. 이후 적은 잠시 둔화되죠. 스킬이 정말 많죠? 그런데 아직 스킬이 더 있습니다. 흐웨이를 처음 플레이하실 땐 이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화가는 대상과 혼연일체를 이루는 법.
흐웨이의 기본 지속 효과는 몽상가의 서명입니다. 흐웨이가 스킬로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서명을 남기는데요. 스킬로 다시 한번 피해를 입히면 서명이 폭발해 광역 피해를 주죠. 여러 대상이 뭉쳐있어서 서명의 폭발이 중첩되면 피해량이 극대화되겠죠. 하지만 서명이 폭발하기 전에 적이 해당 구역을 벗어나면 추가 피해를 입지 않으니까 여러 챔피언에게 표식을 남긴 다음 군중 제어 기술과 광역 스킬을 잘 활용해보세요. 흐웨이의 뛰어난 예술 감각은 궁극기인 절망의 소용돌이에서 특히 잘 발휘됩니다. 궁극기를 쓰면 사거리가 긴 발사체를 쏘아 처음 적중한 적을 중심으로 구역이 생성되기 시작하는데요. 구역은 점점 커지면서 적을 절망에 빠지게 하고 지속 피해를 입히며 강화되는 둔화 효과를 주죠. 구역 생성이 완료되면 구역이 폭발하며 안에 있는 적 모두에게 큰 피해를 입힙니다. 궁극기로 최대한의 피해를 주려면 구역이 폭발할 때까지 적이 벗어나지 못하게 해야겠죠.
절망의 소용돌이의 사거리는 긴 편이지만 특정 대상에게 적중시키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궁극기를 정확하게 적중시키고 적을 구역 안에 오래 가두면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면 군중 제어 스킬을 잘 활용하는 게 필요하겠죠.
모두 지금과는 다른 모습이 되겠지. 그 힘겨움에 의미를 불어넣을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흐웨이는 여러 상황에 따라 다양한 스킬 활용을 통해 창의력 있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마법사 중에서 유일무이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술적인 스킬 조합이 필요하죠. 막힘없이 스킬을 응용해 쓸 수 있을 만큼 숙련도가 올라간다면 걸작과도 같은 플레이는 언제든 나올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흐웨이의 주문서에는 스킬이 세 개씩 있기 때문에 기본 스킬이 총 아홉 개입니다. Q 스킬은 공격 스킬, W 스킬은 보조 스킬, E 스킬은 군중 제어 스킬이죠. 일부 주문 스킬은 구성이 단순하지만 주문서 스킬을 잘 조합하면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스킬 콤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키를 두 개 눌러 스킬을 쓰는 방식에 빨리 익숙해지려면 모든 스킬 조합을 최대한 많이 써봐야겠죠?
여기 집중해. 뭘 그릴지는 너에게 달렸어.
이제 주문 스킬 활용법을 알아볼까요? 더블유 E 스킬을 활용하면 이렇게 딜교환을 쉽게 하고 마나를 채울 수 있습니다. 큐큐와 더블유이를 같이 쓰면 적을 견제하면서 동시에 미니언을 사냥할 수도 있죠. 강화된 기본 공격으로 기본 지속 효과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광역 딜을 극대화하려면 큐이 스킬로 적을 느리게 한 다음 이이 스킬로 적을 끌어들이고 도망가는 적을 큐더블유로 마무리하세요. 적이 달려들 땐 이큐 스킬에 공포를 걸고 큐큐나 큐더블유 스킬을 써서 피해를 주면 좋겠죠. 흐웨이의 풀 콤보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블유이 스킬의 강화된 기본 공격으로 표식을 생성해 다음 스킬로 추가 피해를 줄 수 있게 만듭니다. 그 다음 이이 스킬로 적을 한 대 모은 다음 R 궁극기를 쓰죠. 느려진 적에게 큐이나 큐큐 스킬을 써서 추가 피해를 주고 이후 표식과 폭발 피해로 콤보를 마무리합니다. 데미지가 엄청나겠죠? 흐웨이의 예술적인 플레이는 한계가 없습니다. 적을 추격할 땐 더블유큐 스킬로 따라잡은 다음 이더블유 스킬을 활용해 적을 묶을 수 있죠. 오브젝트를 사냥할 땐 더블유더블유 스킬의 보호막도 유용합니다. 적이 기습할 때는 더블유큐 스킬로 빠르게 후퇴하면서 큐이 스킬로 적을 둔화시킬 수도 있죠.
작품의 완성 같은 건 없어. 작업을 멈출 뿐.
흐웨이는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지만 생존을 위해선 미리 대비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더블유큐 스킬과 더블유더블유 스킬을 생존기로 활용하려면 더블유이 스킬의 유혹을 잘 참아야 하죠. 같은 주문선의 스킬은 재사용 대기 시간을 공유하기 때문에 더블유이 스킬을 허비하면 정글의 갱킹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공격 스킬 활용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이더블유 스킬은 수풀을 체크하기에 좋지만 이 스킬을 써버리면 이큐나 이이로 적을 떼어놓을 수 없죠.
큐큐 스킬을 섣불리 쓰면 유사시 큐이 스킬을 써서 교전을 피하기 어렵게 됩니다. 각 주문서 스킬마다 고유한 특색이 있기 때문에 스킬 활용이 특히 더 중요한데요. 스킬을 잘 응용한다면 어떤 상황이 와도 예술적인 임기응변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리아나나 빅토르처럼 전장을 장악하는 챔피언을 좋아하신다면 흐웨이가 잘 맞으실 것 같고요. 또한 아지르처럼 높은 스킬 응용력을 요구하는 챔피언을 즐긴다면 흐웨이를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예술적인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다 도전하고 싶은 분들도 흐웨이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지금까지 흐웨이 챔피언 집중탐구 김동준이었습니다. 이제 흐웨이의 붓으로 협곡에서 예술 작품을 만들어보세요.